Morning. 저 오늘은 연차 날이에요. 그래서 좋아하는 카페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경락 마사지도 받고 시간 되면 영화도 보고 완전 힐링하는 하루를 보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입을 옷은 제가 출근할 때 거의 맨날 비슷한 옷만 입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약간 다르게 입으려고 하는데 목 부분이 좀 특이한 반팔티에다가 바지는 좀 캐주얼한 연청 청바지를 입으려고요. 그리고 더울 것 같아서 집게핀하고 그리고 느낌도 낼 겸 선글라스도 끼려고요. 완전 멋쟁이 느낌으로. 거기다가 놀러 갈 때만 하는 벨트도 셀린 벨트로 메고 가려고 합니다. 그리고 오늘 가방은 테디블레이크라는 가방이에요. 무려 뉴욕에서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어느 날 저한테 가방을 한번 골라보라는 메일이 온 거예요. 정말 기적 같은 선물을 받게 됐습니다. 제가 고른 가방은 이 카멜 브라운 색상의 토트백인데 제가 딱 잘 드는 사이즈거든요. 제가 회사 갈 때 외에는 좀 작은 가방을 선호해서 이런 작은 사이즈를 골랐는데 사실 이 사이즈 말고도 훨씬 다양한 컬러의 다양한 사이즈들이 많아요. 그래서 선택권이 되게 넓은 디자이너 백인 것 같아요. 디자인 자체가 막 결혼식 같은 포멀한 장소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오늘같이 캐주얼한 날에도 청바지랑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가방인데 안쪽은 이렇게 생겼네요. 그리고 어깨에 걸칠 수 있게 이런 어깨 끈도 같이 들어있습니다. 이 버클도 되게 좀 특이한 것 같아요. 뭔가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의 버클인 것 같네요. 제가 가죽을 잘 알지는 못하지만 이게 이태리에서 만들어졌대요. 가죽 질도 너무 좋은 것 같고 오래오래 정말 잘 쓸 수 있는 디자이너 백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옷을 입고 왔고요. 시간이 아직 좀 남아서 가방을 한번 같이 싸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샤넬 핸드크림 라크레망인가? 그거 가져갈 거고, 그리고 요거는 테무에서 산 집게핀. 완전 간편한데 가격도 엄청 저렴했어요. 그리고 제가 이따 마사지 갈 때는 요런 액세서리들 다 빼야 될 것 같아서 요런 작은 주머니 챙기려고, 이런 거 있으면 액세서리들 넣기 너무 좋더라고요.
그 다음 이 파우치도 테무에서 구매를 했던 건데 가격이 한 4,000원 밖에 안 됐던 것 같아요. 재질이 되게 린넨 같은 여름에 어울리는 파우치입니다. 요즘 완전 잘 쓰고 있는 디올 블러셔인데 이거는 홀로그램 루즈 블러쉬 601호 블러셔예요. 그 튀튀 컬러가 되게 인기잖아요. 얘도 핑크빛인데 보일지 모르겠지만 약간 이런 홀로그램처럼 되게 예쁘게 빛나는 그런 블러셔예요. 챙기고, 그리고 오늘 쿠션은 조르지오 아르마니 쿠션. 안에는 이 쿠션 잊어버려서 다이소에서 산 쿠션 가져가려고 합니다. 그리고 요즘 좋아하는 립 조합은 이 롬앤 조합인데 이것만 바르기엔, 이거 제로 매트 립스틱이거든요. 이것만 바르기에는 너무 매트하더라고요. 이거 완전 웜 톤 베이스 컬러로 딱인 색상이고, 그래서 이거 바른 다음에 위에다가 이거 살짝 덧바르면 완전 예쁜데, 이거 단점이 이 케이스에 너무 많이 묻어서 살짝 새는 느낌이 있기는 해요. 그럴 때마다 매일매일 닦아서 그냥 쓰고 있는 립 조합이고, 그리고 이거 제가 편의점에서 어느 날 배터리가 다 돼서 그냥 보조 배터리? 일회용 보조 배터리 산 건데 이거는 충전이 되더라고요. Reusable 배터리여서 이거 충전해가지고 이거 쬐끄만한 사이즈 잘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리고 향수는 바이레도 블랑시 향수. 완전 좋은 바이레도 시그니처 향. 그러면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납작하다 보니까 많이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넉넉하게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진짜로 다녀와 볼게요. 안녕.
맨날 나보고 못생겼다고 몸 좀 키우라고 막 뚜기가.
젤라또가 시켰어요.
저는 이제 경락 받으러 가려고 합니다.
이따가 액세서리.